유세윤, 김종국, 이특, 사진 맨 왼쪽부터 오른쪽으로, 슬래시 사진 등호 임성균 기자 너의 목소리가 보여가 여섯 번째 시즌으로 온다. 엠씨를 맡은 이특, 슈퍼주니어, 유세윤, 김종국과 제작진도 한층 기대하고 있다. 십육 일 오후 서울 마포구 상암동 스탠포드 호텔에서 엠넷 너의 목소리가 보여 육 분, 이하 너목보 육 분, 제작 발표회가 열렸다. 너목보 육 분은 이천십오 년 시즌 일으로 시작된 너목보의 여섯 번째 시즌. 직업, 나이, 노래 실력을 숨긴 미스테리 싱어 그룹에서 얼굴과 몇 가지 단서로 실력자인지 음치인지를 가리는 음악 추리쇼다. 시즌 일부터 함께한 이특, 유세윤 등 터줏대감과 시즌 사부터 합류한 김종국이 엠씨를 맡았다. 또 이상민, 박준형, 김상혁, 장도연, 딘딘 등이 고정 판넬로 나서 반전 추리쇼에 보는 재미를 더할 예정이다. 이날 제작 발표회에는 너목보 육 분의 삼 엠씨 이특, 유세윤, 김종국 그리고 연출을 맡은 황나혜 피디와 이선영 씨피가 참석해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과 기대를 부탁했다. 이들은 전 시즌과는 또 다른 재미를 예고했다. 엠넷 너의 목소리가 보여 육 분의 유세윤, 김종국, 이선영 씨피, 황나혜 피디. 이특, 사진 맨 왼쪽부터 오른쪽으로, 슬래시 사진 등호 임성균 기자 먼저 제작진, 황나혜 피디. 이선영 씨피, 은 전 시즌과의 큰 구성 변화는 없지만 추리하는 과정에서 재미를 더할 장치, 코너를 마련했다면서 본 방송에 대한 궁금증을 더했다. 또한 이선영 씨피는 너목보 특유의 따뜻하고 감동, 웃음을 강조했다. 더불어 이번 시즌의 시간대 변경, 전 시즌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있어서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예고했다. 황나혜 피디는 좋은 스토리로 여러분을 찾아가도록 하겠다고 했다. 너목보 육 분을 향한 엠씨들의 기대감이 사뭇 컸다. 시즌 사부터 엠씨로 합류한 김종국은 변동 없이 할 수 있게 돼 영광이다 면서 많은 분들이 꿈을 키워가는데 기대되는 방송이고 남아있는 녹화가 매일 기다려진다. 제가 징검다리 역할을 해 영광이다. 유세윤은 벌써 시즌 육입니다. 앞으로도 많은 응원 바란다고 했다. 엠넷에서는 굉장히 높은, 길게 장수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. 그 프로그램 엠씨를 하고 있어 감사한 마음이 든다. 이번 시즌 역시 너무 재미있고 즐겁다. 크게 바뀌지는 않지만 조금씩 업그레이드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. 이특 너목보가 전국 노래자랑 같은 프로그램이 되면 좋겠다 했다.
따뜻한 프로그램이다. 한 발 한 발 내딛고 있는 것 같아 좋다. 이번 시즌 역시 많이 기대해 달라고 말했다. 엠씨들은 보고 듣는 스토리가 있는 너목보 특유의 장점을 거듭 강조했다. 김종국은 감동과 놀람의 연속이라고 했다. 유세윤은 황치열, 이선빈이 출연한 첫 녹화에 대해 굉장히 재미있다면서 미스테리 싱어 출신의 두 분이라 굉장히 재미있다면서 첫 회의 코너 구성이 완벽히 맞아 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작진에게 전율을 느꼈다고 밝혀 예사롭지 않은 시즌 육 첫 방송이 될 것임을 알리기도 했다. 이를 두고 이특은 황치열 씨가 집에 돌아온 느낌이라고 했다면서 시즌 육뿐만 아니라 더 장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장수 프로그램의 포부를 밝혔다. 세 명의 엠씨들은 각자 너목보 육 분에 출연해줬으면 하는 스타도 공개했다. 먼저 이특은 홍진영에게 러브콜을 보내면서 홍진영 씨가 나오시면 재미있고 새로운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다. 기사를 보시면 꼭 좀 나와주셨으면 한다고 말했다. 이어 유세윤은 저는 추억의 엠넷 출신들이 나왔으면 좋겠다. 슈퍼스타 K, 댄싱 구 분 등 출신 분들이 나와주셨으면 한다. 요즘 복고 이야기도 유행하니까 그때 이야기도 나누고 요즘엔 어떻게 지내시는지 이야기했으면 한다고 밝혔다. 김종국은 차태현과의 비화를 공개했다. 그는 차태현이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하면 너목보 육 분의 홍경민과 홍차로 출연하겠다는 빅딜 제안을 받았다고. 이에 김종국은 너목보를 위해 차태현의 제안을 받아 조율 중인 상황이라고 했다. 과연 두 사람의 빅딜이 성사될 수 있을지 궁금증을 더했다. 황치열, 이선빈의 출연으로 시즌 육의 포문을 열게 될 너목보. 이번 시즌에서는 과연 어떤 스타가 탄생하고 감동과 웃음 그리고 깜짝 반전쇼가 이어질 육감 만족 프로그램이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. 여섯 번째 시즌까지 온 너목보가 또 한 번 화제의 프로그램으로 다음 시즌도 기약할 수 있을지 기대감을 더한다. 한편 너목보 육 분은 오는 십팔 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엠넷, 티비엔에서 동시 방송된다.